Good morning 여러분. 네 여러분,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요, 제, 저의 여름방학 프로젝트 중에 하나였던 집을 업그레이드 하자 였던 그 프로젝트의 결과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제가 프로젝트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가장 메인이 이 집을 꾸미기였거든요. 집을 뭐 고칠 것은 고치고 마음에 안 드는 곳은 뭐 바꾸고 이런 과정을 제가 여름방학 동안 쭉 했었어요. 근데 그 중에 키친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끝나가서 집을 바꾸고자 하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저의 주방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예전 영상 나갈 건데 보시겠어요? 이렇게 굉장히 조명은 빨강색 조명에다가 어, 배경은 핑크색, 그리고 약간 조금 올드한 캐비넷 컬러가 굉장히 아주 화려하게 매치가 됐었어요. 그래서 막 정신이 사나웠었어요. 그 상태로 저희가 한 일 년 정도를 살았었는데, 아 이건 안 되겠다, 분위기를 바꾸고자 해서 가장 제가 첫 번째로 선택한 곳이 바로 이 키친이었습니다. 일단 저는 이 공간에 들어오면 무조건 마음이 편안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냥 아무 생각도 안 들고, 배경은 하얀색, 캐비넷도 하얀색, 가전제품은 음, 컬러를 바꿀 수 없으니까 그대로 놔두고, 저희가 이 집으로 이사를 오기 전에 한 열 개 정도의 집을 봤었는데 뭐 그 열 개 중에서 몇몇 집은 전체적으로 집 분위기가 업그레이드가 됐었어요. 뭐 키친도 새 거고 화장실도 새 거고 어, 페인트질도 깔끔하게 된 집이 여러 군데 있었는데, 여기서 가장 제가 마음에 안 들었던 점은 이 자연광이 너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일단 제가 있는 곳이 하와이다 보니까 덥잖아요. 사계절 내내 거의 모든 집이 해를 등지고 건축되어 있어요. 그래서 집 안으로 들어가면은 그 분위기가 굉장히 깜깜하고 불을 켜도 깜깜하고 자연광이 그늘로 반사된 빛만 들어오는 거예요. 집을 고를 때 가장 중요시하는 건 위치랑 이 자연광이거든요. 그런데 일단 어차피 미국에서는 걸어 다닐 수 있는 곳이 한정되어 있고 무조건 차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되니까, 그래 위치는 뒤로 밀고 자연광이 많이 들어오는 집으로 하자 였어요. 그런데 열 군데를 봤는데 열 군데가 뭐 위치는 괜찮아. 그런데 햇빛이 잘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땡땡땡땡 하다가 마지막으로 본 집이 바로 이 집이었어요. 근데 이 집이 딱 들어왔는데 어머, 눈부시는 거예요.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근데 하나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주방이나 화장실이 약간 올드한 스타일이 많이 묻어나더라고요. 근데 나쁘지 않았어요. 잘 관리가 돼서. 그날 하루 종일 생각을 하다가 아, 이런 집은 못 찾겠다 싶어서 그 다음날 바로 계약을 했죠. 그래서 이 집으로 이사를 왔는데 이 집에서 거주한 지 한 일 년이 넘었어요. 일 년이 넘도록 언젠가는 고쳐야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코로나가 터지면서 제가 여름방학 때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제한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집 안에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 그래, 집을 업그레이드 해야지 해서 시작된 게 이 집 업그레이드 하기 프로젝트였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나씩 변화를 줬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할게요. 일단 주방을 한눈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쭉쭉쭉쭉 가면 제가 이 조명을 가장 처음으로 바꿨어요. 빨간색 조명을 제가 감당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사 오자마자 일주일 만에 이 회색깔 이 크리스탈이 <laughs> 있는 조명으로 바꿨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dishwasher가 있고 캐비넷, 그리고 이 싱크는 다음 달에 바꿀 예정이에요. 이게 중간에 나눠져 있으니까 이게 되게 사용하기가 애매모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천 불 이상 들어가지 않을까 해서 다음 달로 버짓을 밀어놓고, 그 다음에 아, 이 고무장갑. 여러분, 제가 미국에서 고무장갑, 미국에서 파는 고무장갑을 써봤는데 마미 손만큼 강하고 재질이 좋은 고무장갑은 마미 손이 최고인 것 같아요. 아마존에서 오 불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세제통인데 이 세제통은 원래 핸드 솝 통이었어요. 그런데 버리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예뻐가지고. 그래서 여기다가 퐁퐁, 퐁퐁인가? <laughs> 퐁퐁을 넣어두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캐비넷이 쭉 있습니다. 이렇게 캐비넷이 쭉 있는데 컬러가 밝은 우드 컬러였잖아요. 그래서 제가 리서치를 열심히 했더니 캐비넷에 칠할 수 있는 전용 페인트를 찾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밝은 하얀색으로 칠을 했고, 이거 한 세 겹으로 칠한 건데 진짜, 어, 맨질맨질하고 초보자도 쉽게 페인트를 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쉽게 페인트를 했습니다. 근데 하는 도중에 페인트가 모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문을 해야지 하는데 제가 이거 페인트 칠하면서 저 위에 벽 쪽도 하얀색으로 칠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캐비넷 페인팅은 다 썼고 위에 페인트는 아직 많이 있어서 신랑이 이거 똑같은 색인데 그냥 캐비넷에다, 캐비넷에다가도 이 저 벽에다 칠한 페인트를 칠하면 어떻겠냐 해가지고 했는데 저는 반대를 했죠. 아무리 똑같은 컬러라고 하지만 그 회사마다 그 포뮬러가 다를 거 아니에요. 분명히 이와 같은 텍스처가 안 나올 거다 했는데 신랑은 나올 거다 했어요. 그래서 오케이, do whatever you want 했더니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은 역시나 보이시나요? 이 텍스처? 이게, 어, 캐비넷에 여기다 바른 것만큼 균일하게 발리지가 않아서 여기 굉장히 맨질맨질하고 부드럽게 발렸는데 이거는 여기 지금 난리 났어. 보이시죠? 텍스처. 그래서 신랑은 이것을 통해 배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결과물이 나와서 나중에 제가 다시 캐비넷에 발랐던 그 페인트를 주문을 해서 위에다 덧칠을 했는데 이대로 발리고 굳어서 아무리 위에다가 칠해도 이게 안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어쩔 수 없지 뭐. 그래서 남겨둔 게 이 캐비넷이랑 그리고 여기 밑에 캐비넷도 저 위에 같은 텍스처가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나요? 그래서 여기 하얀색으로 칠하고 이거는 제가 밑에 아래 링크에다가 남겨둘게요. 홈디포에도 있고요. 아마존에도 있어요. 저는 아마존에서 구매를 했답니다. 그리고 이 손잡이 있잖아요. 원래 손잡이가 음, 무슨 색이었지? 약간 은색깔 도는 손잡이였는데 제가 남겨뒀거든요. 이거였어요, 이거. 그래서 페인트 칠을 하고 어, 이렇게 봤는데 그닥 나쁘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그래도 분명히 나는 언젠가 이것을 바꿀 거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바꾸자 해서 이것도 아마존에서, 이거 뭐지? 이것도 아마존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한 삼십 개인가? 삼십 개인가 해서 사십 불 정도 구매를 했고, 그리고 또 어떤 걸 보여드릴 수 있을까? 아, 여기, 여기 벽 쪽에 있잖아요. 원래 여기 벽 컬러가 브라운 컬러였어요. 브라운 타일로 되어 있었는데 이 하얀색으로 칠했어도 여기가 브라운 컬러가 되니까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되게 어둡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어두운 컬러는 이걸로도 족하다 해서 여기도 제가 이거는 뒤에 똑같이 페인트, 타일 전용 페인트를 칠해야 되나? 라고 고민을 많이 한 끝에 리서치를 해보니까 oh my god, 너무 괜찮은 제품이 있는 거예요. 상품이 있는 거예요. 바로 이거는 여러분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타일인데 진짜 퀄리티 너무 좋아요. 진짜 타일 같고 분위기가 한껏 밝아졌습니다. 그래서 저기 끝부터 저기는 어, 부족해가지고 붙이지 못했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끝에서 잘 보이지 않으니까 저기는 남겨두고 이렇게 보여드리면 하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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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색 따란 하얀색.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제가 스티커로 붙인 거예요. 이거 그 접착력도 굉장히 강하고 재질이 정말 타일 같아가지고 멀리서 보면은 멀리서 보거나 가까이 봐도 진짜 타일 같답니다. 그래서 이거 전체 하는데 어, 칠십 불 정도가 든 것 같아요. 들었고 또 따로 한 부분은 고친 부분은 없는 것 같네요. <laughs> 그래서 여기 업그레이드 하는 동안 제가 한 부분은 여기 벽, 여기 벽을 전체적으로 페인트를 하고 여기 캐비넷도 하얀색으로 하고 그리고 손잡이를 블-, 블랙으로 바꾸고 그리고 저쪽 벽을 스티커 타일 벽지로 붙였다. 이 부분만 제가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달에는 이거 싱크대를 바꿀 예정이고요. 이게 지금 이 싱크가 어, 카메라에는 좀 깔끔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이 싱크대가 좀 오래됐나 봐요. 오래돼서 아무리 닦아도 닦아도 빛이 안 나. 그리고 여기 divide가 되어서 너무 불편한 것 같아서 다음 달에 업그레이드를 할 예정입니다. 배경색과 캐비넷 컬러만 바꿔도 정말 분위기가 확, 확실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일단 주방이 구십 퍼센트 끝났으니까 보여드린 거고요. 제가 나중에 뭐 거실이나 저기 다이닝 룸, 화장실도 모두 완성이 되면 하나씩 하나씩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의 미국살이 생활이나 그리고 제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혼자서 자기 개발하는 영상을 자주자주 올릴 예정이니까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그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